안녕하세요. 인천 플라워레슨 부평 플라워레슨 더뮤즈 플라워입니다. 화훼장식 기능사 실기반 수업을 진행할 때 가장 뿌듯한 점을 꼽으라면 당연히 수강생분들의 합격증을 받아볼 때겠죠. 이번에도 역시 자랑스럽게 수강생분께서 합격 소식을 알려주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심지어 60점 커트라인에 79점 고득점으로 합격을 해버리다니 감격스럽네요. 우리 수강생분께서 만든 화훼장식 기능사 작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뮤즈 플라워는 소규모 레슨을 지향하고 있어요. 세심한 티칭과 피드백을 통해 합격률을 높이기 위함이죠. 또한 자격증반 수강생분들께는 연습용 꽃을 도매가로 구매 대행해드리고 있고 수강생이시라면 하루 2시간씩 강의실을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있어요. 디테일한 티칭과 피드백, 자유로운 연습 환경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화훼장식 기능사 클래스 관심 있으시다면 더뮤즈 플라워 카톡 채널 또는 네이버 톡톡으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클래스 문의 블로그 메인의 톡톡 버튼 M900PM 1000 출처 더뮤즈 플라워 2024 4회차 화훼장식 기능사 실기반 합격 마이너스 더뮤즈 플라워. 더뮤즈 플라워의 다양한 상품 및 작품들은 더뮤즈 플라워 인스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황진영 플로리스트 이력 및 경력. 화훼전공 미술학사, 화훼기사 2급, 화훼산업기사, 화훼기능사, 국제 플로리스트, 독일 바이에른주 플로리스트, 플라워숍 마스터, 꽃꽂이 사범 2급, 녹영예술원 강사, 송도 메리빌라르 결혼식장 플라워 장식, 부평 발라드마리 결혼식장 플라워 장식, MBC 나 혼자 산다, SBS 연예대상, 연말 시상식 플라워 장식 및 수상 연예인 꽃다발 제작, https www 인스타그램 COMTHEMUSEFLOWER.